그래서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고 가장 힘들었고 가장 슬펐고 그리고 또 지금 생각해보면은 가장 나를 많이 변화시켰던 그런 일 년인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우왕 이현왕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제 삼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처럼 아버지한테 저 삼수하겠습니다. 기숙학원 들어가서 이번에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러고 기숙학원에 들어갔어요. 그 기숙학원이 청평에 있는 기숙학원이었는데 되게 시스템이 진짜 좋았어요. 시설도 되게 깨끗하고 밥도 맛있고 강사진도 엄청 훌륭했고 기숙학원 치고는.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선행반이 되게 빨랐어요. 선행반이 십이월 이십일이었나 그래요. 그래서 그 목표가 크리스마스 전까지 공부 습관을 잡아서 크리스마스 연말 이런 거 없이 쭉 공부를 시키겠다는 뭐 그런 취지의 선행반이었대요. 근데 여튼 그 저는 그런 선행반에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지금 생각해도 그때 저는 진짜 좀 미친놈 같았어요. 저는 제가 그때 알게 됐거든요. 저는 엄청 열등감으로 움직이는 사람이구나. 내가 열등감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나는 진짜 <laughs> 굉장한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저는 알아요. <laughs> 어, 제가 그때 열등감을 많이 느꼈었기 때문에 내가 삼수생이야? 이번에도 실패하면 나는 어디서 갈 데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, 또 아버지한테도 실망을 끼쳐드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막 그런 자괴감이 밀려들어서 진짜 미친놈처럼 공부했었어요. 저는 잠들 때 영어 단어장을 얼굴에 덮어놓고 잠들었었어요. 매일마다. 얼굴에 덮어놓고 일어나자마자 단어장을 봐야 되니까 밥 먹으면서도 공부하고 매일마다 그 정해진 야자를 하고 끝까지 자율 자습 시간을 저는 다 채웠었어요. 그리고 쉬는 시간에도 저는 절대 놀지 않았어요. 화장실도 하루에 횟수를 정해놓고 갔어요. 오줌 세 번, 똥 한 번. <laughs> 그래서 그 시간 말고는 난 다 공부를 하겠다. 진짜 미친놈처럼 공부했어요. 쉬는 시간에 다 일어나서 막 뭐 바람 쐰다, 뭐 걷는다 이럴 때도 전 혼자 앉아서 끝까지 공부하고, 아침에도 가장 먼저 나와서 공부하고, 갈 때도 가장 늦게까지 공부하고, 저는 그게 목표였는데 딱 일주일 그렇게 하니까 크리스마스 다다음 날인가? 이 코피가 쭉 흐르더라고요. 그때 환희는 진짜 지금도 못 잊어요. 그때 교실에 혼자 남아있었는데 미친놈처럼 소리 질렀어요. 이야, 내가 드디어 공부로 코피를 흘려봤다. 나 진짜 이제, 이제 공부가 뭔지 알 것 같아 하고 막 그랬었는데, 그래서 그때 막 공부하니까 그 같이 공부하시는 이렇게 장수생 형들이 있었거든요. 군대 갔다 오시고 스물다섯 살, 여섯 살에 다시 수능 보시는 그런 형들이 어느 날은 저한테 와서 진짜 현왕아, 나 너 같은 놈 처음 봤다. 너는 진짜 될 거다. 존경한다라는 말도 했어요. 그때도 너무 신나가지고 혼자 막 공부하는데 계속 웃음이 나와가지고 <laughs> 저 진짜 그렇게 공부했었어요. 근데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저는 투부정사랑 비동사의 공부를 삼수 때 처음 했어요. 투부정사가 뭔지를 몰랐어요. <laughs> 비동사가 뭔지도 모르고 그때 영어는 진짜 처음부터 아예 초등학생 수준부터 시작을 했었고 수학도 뭐 거의 비슷했죠. 아예 중학교 수학부터 저는 시작을 했었어요. 선행반 때. 미친놈처럼 진짜 했는데 근데 하루 순 공부 시간을 막 때려 부어버리니까 처음에는 그 강의진도 좋고 하니까 되게 재밌게 들었는데 또 해보니까 그 효율이 또 떨어지는 거예요. 선생님들한테 들으니까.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 강의는 좀 선택적으로 들으려고, 안 듣고 싶은 강의가 생기잖아요. 죄송하지만. 그래서 가장 뒷자리에 자리를 잡아놓고 제가 듣기 싫은 수업은 안 듣고 혼자 자습을 했었어요. 그렇게 하고 듣고 싶은 거는 열심히 또 듣고요. 뭐 과탐이라든가 영어라든가 이런 거는 열심히 들었었고, 영어는 좀 혼자 하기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 가장 좋았던 게 기숙학원은 매일마다 그 기숙학원이 단어를 오십 개씩 시험을 봤었어요. 누적으로. 첫날은 단어가 오십 개면 그 다음날은 백 개, 그 다음날 백오십 개 이렇게 쭉 가서 한 권을 다 보는 날에는 그 한 권에서 단어를 이렇게 알아서 랜덤으로 뽑아서 시험지를 매일 아침에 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커트라인이 두 개였나? 그래요. 그 이상부터는 매를 때리시는 분이었는데 <laughs> 그 담임 선생님이 엄청 무서웠어요. 별명이 호랑이였는데 이렇게 상처가, 흉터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 있고 이 등에 호랑이 문신이 이렇게 있는 그런 선생님이었어요. 담임 선생님이. <laughs> 근데 그분이 이따만한 이 몽둥이로 맨날 아침마다 패니까 와, 단어가 막 머릿속에 쑥쑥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알았죠. 아, 영어 단어를 외우는 데는 노력이고 뭐고 자시고 매가 짱이다. <laughs> 그 선생님 덕분에 진짜 단어는 진짜 많이 외운 것 같아요. 진짜 쑥쑥 들어가요. 저거 맞을까봐 저는 한 번도 안 맞았는데 일 년 동안. <laughs> 여튼 그렇게 선행반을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, 선행반이 그때 한 삼십 명인가 그랬는데 그 추운 겨울에 눈도 많이 왔었거든요. 거기서 공부 아니면 밥, 잠, 잠 여섯 시간, 공부 한 열일곱 시간은 했던 것 같아요. 매일마다 진짜로. 그렇게 한 한 달 하니까 진짜 실력이 많이 올랐어요. 한 달? 두 달? 가까이 했죠. 두 달 정도 했겠다. 그리고 두 달 하고 그 반배치 고사를 보잖아요. 반배치 고사를 보는데, 근데 좀 실력이 이제 좀 붙었으니까 아, 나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올라왔을까 궁금했어요. 저도. 시험을 딱 봤는데 꼴찌 반인 거예요.
아, 나 진짜 밑바닥이었구나. 이제 밑바닥에서 바닥 정도 올라온 거구나를 알았어요. 나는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나 이제 바닥이구나. 기숙학원의 학생 질이 그렇게 막 고득점 학생이 들어오지 않아요. 평균 들어오는 학생들이 한 오 등급, 육 등급 학생들이 들어오는데 제가 진짜 바닥이었던 거예요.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학생이니까. 그래서 두 달 정도 했다고 막 그게 엄청나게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. 그때 공부하면서 내가 고삼 때 얼마나 운이 좋은 학생이었나 그걸 알았고, 그래서 저는 그 기숙학원 사, 네, 반이 네 개까지 있었는데 이과가 저는 사 반에서 삼월부터 공부를 다시 또 하게 돼요. 이어서. 그래도 진짜 근데 공부 습관이 이제 두 달 동안 잡아놓으니까 그때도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남들이 뭐라던 간에 진짜 열심히 하고, 그때는 공부 잠 아니면은 상담을 많이 했는데 <laughs> 근데 제가 성적이 좀 계속 오르긴 올랐어요. 그리고 제가 홍대를 다녔다 그러니까 애들이 그 볼반에 있는 애들은 보통 평균이 막 육 등급, 칠 등급인데 홍익대 우와 이러면서 <laughs> 저한테 맨날 상담을 요청해요. 공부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공부가 안 돼요 이러면서 <laughs> 매일마다 상담을 해요. 되게 재밌는 친구들이 많았어요. 이것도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<laughs> 그 친구들 아마 대학은 잘 못 갔어도 되게 유쾌한 친구들이 <laughs> 많았어서, 그리고 그때 하나 또 깨달은 게, 아, 공부를 잘 못하는 친구들은 되게 자꾸 그 의지만 다져요. 공부를 하지 않고 공부법을 찾아다녀요. 공부법이 가장 좋은 공부법은 무엇이죠? 이러고 자꾸 공부가 안 된다고 자꾸 징징거려요. 의지가 흔들린다 이러면서. 근데 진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그런 거 생각 안 해요. 일단 뭐라도 하고 있어요. 단어장이라도 외우고 있는데 그 친구들은 최고의 공부법을 찾아야 돼. 내가. 어? 내가 이렇게 효율이 떨어지는 공부법을 할 수가 없고 <laughs> 그래서 그것만 주구장창 맨날 나한테 상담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그때는 끄덕끄덕해요. 아, 내일부터는 진짜 빡공할게요 이래놓고 또. <laughs> 여튼 그래서 제가 그때 공부 못하는 친구들을 잡는 방법을 알아서 나중에 과외를 되게 잘하게 됐었는데 <laughs> 네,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진짜 어느 순간부터 임계점을 넘으니까 쭉쭉쭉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사월 모의고사인가? 그때부터 제가 터졌어요. 사월 모의고사가 평균이 한 이 등급이 나와버린 거예요. 엄청난 상승이죠. 진짜 좀 기적적인 상승이었는데, 그래서 전체 그 학원에서 어? 한 십몇 등인가 했었어요. 제가 일 반에 들어갈 만한 점수였죠. 삼십 명이었으니까 일 반이.
근데 그때는 월반이 안 된다 그래서 참고 그렇게 또 그냥 공부했어요. 저는 어차피 수업은 잘 안 들으니까 맨 뒤에 앉아서 난 공부만 하면 된다 이러고. 근데 진짜 아, 이게 임계점이라는 게 있거든요, 공부에는. 그 삼월까지도 제가 꼴반에 있었다니까요. 한 평균 한 오 등급, 육 등급 선에서. 근데 사월 모의고사에서 물론 사설이긴 했지만 제가 올 이 등급이 나와버리는 거는 공부가 진짜 임계점이 한번 폭발하면, 근데 진짜 무섭게 했었어요. 진짜 공부량이 하루에 진짜 한 열, 못하는 날 열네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공부가 안 되는 날. 진짜 저는 그때 이후로는 그렇게 많이 공부를 해본 적이, 그 어떤 것도 그렇게 열심히 진짜 멋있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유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일 등급이, 영어가 일 등급이 나오고 나머지가 이 등급이 다 떴었어요. 그것도 다 점수가 좀 잘 나와서, 아, 과탐도 일 등급이 하나 뜨고, 그래서 이, 이, 일, 일, 이, 이 이렇게인가 나왔었거든요, 등급이. 그래서 학원 전체에서 사 등인가 한 거예요, 제가 학원에서. 근데 학원에서는 일 반까지는 못 올려주겠다, 근데 이 반은 올려주마 하고 저를 이 반으로 올려주더라고요. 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나 같으면 올려주겠구만. 나처럼 열심히 하는데. <laughs> 근데 아마 얄미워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수업을 잘 안 들으니까. 근데 저는 그 제 공부법이 지금도 맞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과외할 때도 절대 <laughs> 공부를 저는 과외를 준비해가지 않아요. 제가 뭘 가르쳐줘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의지를 북돋으러 가거든요. 난 너를 갈구러 가는 것이다. 왜 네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것만 얘기하러 오는데 공부가 진짜 성적이 쭉쭉쭉 올라가요. <laughs> 저는 학원 이렇게 학원이든 과외든 잔소리의 비율을 팔십 퍼센트 섞어요. 항상 이렇게 명언을 던지려고 그러고, 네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. 물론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부를 하지 말라고 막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거는 제 진심인데 학원에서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공부를 이렇게 자극을 북돋는 그런 거를 제가 되게 잘해요. 나중에 따로 파트를 좀 하려고 그래요. 그 제발 고삼이랑 수험생만 보시오 파트를 열어가지고 공부 자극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그걸 진짜 잘해요. <laughs> 나중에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공부 계속 수능 보실 분들은. 근데 저는 그래서 그 모의고사 성적이 이렇게 올랐었어요. 그리고 구월 모의 때는 학원 일 등을 했었어요. <laughs> 야, 진짜 뿌듯했죠. 뿌듯했어요. 그때. 그래도 공부를 진짜 잘 가르치는 학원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기숙학원 치고는 엄청난 학원이었거든요, 그 정도면. 그래서 아, 나도 이제 의대를 갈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어느 때부턴가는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그 학원이 의대를 한 서너 명씩은 보내는 학원이었어요. 매년처럼 성적을 되게 많이 올리는 학원이기도 했고. 그래서 물론 그 점수로는 의대가 조금은 힘들었지만 더 올리면 의대가 가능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. 내가 일 등까지 했었고 이렇게 성적이 오른 걸로 봐서는 내가 수능 때는 충분히 의대 점수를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구월 모의고사를 보고 내가 일 등을 하니까 일반으로 올라오라는 말이 있었는데 좀 너무 좀 괘씸했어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의대를 가면 날 이렇게 무시하는? 왜 날 일반을 안 보내주지에 대한 약간 앙심이 남아있어서 내 의대 그 커리어를 이 학원의 그 나중에 막 내년에 자랑하잖아요. 우리 의대 몇 명 보냈다. 그 안에 나를 포함시켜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학원을 그만둬 버려요. 원장이랑 싸우고. <laughs> 원장이 말렸는데, 아 제발 해라 현왕아, 이렇게 성적 올랐는데 갑자기 길을 바꾸는 거 아니다. 아, 전 혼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한 혼자 공부하니까 앞에서 얘기하는 게 자꾸 귀찮은 거예요. 짜증나고. 그렇게 저는 학원을 자퇴하고 혼자 자취를 시작했는데, 사람이 진짜 변하지 않는다는 게 제가 학원에서 변했다고 생각한 게 아니고, 즉 학원은 이현왕이 변한 게 아니고 환경이 변했던 거예요. 나한테 열등감을 주는 환경, 나를 바라보는 그 여러 가지, 나를 바라보는 그 많은 시선들, 그때 상황, 환경 이런 게 나를 변하게 했던 거지 내가 변한 게 아니었다는 걸 몰랐어요. 나왔는데 진짜 공부량이 어마어마하게 저는 줄어버렸어요. 어이없게도 수능 마지막 한 한 달, 두 달간을 거의 놀았어요. <laughs> 하루 수능 공부 시간이 한 두세 시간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아예 안 하는 날도 많았고. 근데 또 시월 모의고사, 십일월 모의고사를 잘 봐서 아, 나 이렇게 가면은 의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렇게 수능을 또 봤죠. 엄청 긴장하고 갔어요. 진짜 엄청 긴장하고. 근데 엄청 또 생색은 많이 냈어요. 부모님한테 막 짜증도 많이 내고, 나 공부하는데 좀 조용히 좀 해줘 막 이러고. <laughs> 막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스러운데, 그래서 작년에는 내가 수능 볼 때, 재수할 때는 내가 또 수능 볼 때 제가 설사를 엄청 했었거든요. 그래서 수능날 내가 죽을 먹어야겠다, 소화 잘 되는 그 생각을 하고, 근데 그게 또 체하면 안 되니까 일주일 전부터 죽을 먹어야겠다 하고 죽을 계속 먹었어요. <laughs> 닭죽을 일주일 동안 먹었는데 엄마한테 해달라 그래서 엄청 생색이 나. 공부는 하지 자꾸 이상한 데 신경 썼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모든 공부 팁들은 제 후회를 담은 그런 영상들인데, 그래서 계속 닭죽을 먹다가 수능 전날에 또 아, 이렇게 너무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또 제가 긴장을 많이 해서 또 마지막에 또 공부를 안 해놓으니까 더 또 떨리는 거예요. 아, 이게 마지막에 공부 안 한 게 나한테 뭐가 되진 않겠지. 나 공부를 다 했는데 설마 공부가 떨어지게 하겠어? 이렇게 쌓아놓은 게 있는데? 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. 예, 근데 전날에 잠이 안 오니까 새벽에 닭죽을 먹고 또 이렇게 뜬 눈으로 이렇게 닭죽을 그냥 책상에 테이블에 놔두고 모르고 잠을 잔, 이렇게 모르고 자버렸나 봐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닭, 그 죽이 다 쉬어버린 거예요. 난방을 따뜻하게 하니까. 근데 또 엄마가 그걸 보고 <laughs> 저희 엄마가 좀 되게 성격이 무디세요. <laughs> 좋게 말하면은 이렇게 좋게 말하면은 쿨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무디신 성격인데 막 잔소리를 또 하는 거죠. 잔소리를. <laughs> 현왕아, 닭죽을 넣어놨어야지. 내가 몇 번을 얘기했냐. 이거 닭죽 쉬어가지고 너 오늘 뭐 먹을래? 어? 너 닭죽 먹고 싶다고 일주일부터 내가 닭죽 써줬는데 오늘 뭐 먹으려고 닭죽 이렇게 쉬었어. 이래가지고 또 나는 그 와중에 또 서러워가지고 한참 한 오 분 듣다가 이러고 막 엄마 나 오늘 수능 보러 가야 돼. <laughs> 나한테 꼭 이래야 돼? 이러면서 막 또 울었어요. 그 앞에서. 아, 진짜 힘드네요. 이 얘기하기 진짜. 이 온 몸에 지금 땀이 다 나는데. 그래서 엄마도 그 얘기 듣고 아차 해가지고 아 이러고 바로 저를 수능장에 태워다 주셨어요. 저를 수능을 보는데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부터 기억이 안 나요. 수능이 끝나고 집에 와서 채점을 하고 진짜 그날의 기억이 저는 날아간 게 많아요. 상상을 못하는 점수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일 년을 진짜 미친놈처럼 진짜 죽을 것처럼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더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물론 마지막에 좀 논 건 있지만 진짜 재수, 삼수 끝나고는 제가 폐인이 돼버렸었어요. 수능 끝나고 진짜 이 상태로 한 달, 두 달 있었어요.
뭐 제가 방에서 잠만 잤어요. 한 두 달간. 수능 얘기만 나면은 갑자기 막 잠이 쏟아져서 진짜 기면증이 왔었어요. 우울증도 심하게 왔던 것 같고 수능 얘기만 하면 잠이 오는 거예요. 진짜 이렇게 잠들었어요. 수능 얘기만 하면. 그래서 기억이, 제가 삼수했을 때의 기억이 진짜 많이 날아갔어요. 이 정신 쪽에 제 뇌의 방어 기제 같은데 삭제된 부분이 너무 많아서 제가 썰을 더 자세하게 풀고 싶어도 제가 기억나는 게 이 정도예요. 그래서 조금 기운 나면은 컴퓨터로 맨날 자살 검색하고 막 진짜 힘들었죠. 이게 진짜 이게 삼수 이상 실패해본 분들은 알 건데 그 또 열심히 해서야 이렇게 안 돼본 분들은 진짜 이 그 고통을 알 건데 진짜 그 하루에 한 열여덟 시간 잠을 자고 한 여섯 시간 깨어있으면은 엄마가 깨워서 밥 먹이면은 밥 먹고 맨날 몰래 자살 같은 거 맨날 검색하고 어떻게 죽고 싶다. 아 진짜 죽고 싶다. 아 진짜 나는 안 되는 놈인가 보다. <laughs> 진짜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. 근데 지금 저 되게 행복해요. 저 되게 행복해요. 지금은 그게 보도 제한에 걸려 있어서 얘기를 못 하는데 제가 며칠 뒤에는 엄청 큰 상도 받아요. 제가 그때 또 자랑스럽게 유튜브에 올릴 건데 그거 다 만회할 만큼 지금 잘 돼서 사실 트라우마를 극복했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근데 지금 다시 얘기하려고 그래도 너무 힘들긴 하네요. 그래서 그때 그렇게 삼수 실패하고 <laughs> 폐인이 됐었습니다. 히키코모리 생활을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는데 여러분 다들 힘내세요. 그래서 제가 이 수능을 실패하고 얻은 점이라고 하면, 삼수를 실패하고 얻은 점이라고 하면 무서운 게 많이 없어졌어요. 제가 그 전에는 어두운 곳에 가는 걸 되게 두려워했었어요.
그리고 되게 무서워하는 게 많았거든요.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. 옷도 되게 신경 쓰고 입고 다녔어요. 제가 스무 살 때까지는 막 옷도 진짜 막 멋있게 나름 입고 다니고 머리도 엄청 신경 쓰고 어? 절대 추리닝 입고 밖에 못 나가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었는데 <laughs> 제가 그 실패 이후로는 그런 게 다 없어졌어요. <laughs> 막 머리 일주일씩 안 감고도 막 사람 만나러 가고 옷 진짜 더러워도 그냥, 왜냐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. 사람이 겉껍데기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. 그리고 내가 왜 어두운 걸 안 무서워하게 됐냐면 죽음을 <laughs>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 그러나 <laughs> 좀 이, 중이병스럽긴 한데 진짜 그땐 죽고 싶었어요. 온 힘을 다해 죽고 싶었는데 그냥 어두운 데 있다가 누가 나 죽여주면 참 행복하겠다. 나 죽고 싶은데 그 용기가 없어서 못 죽는 것 같은데 나 캄캄한 데서 누가 죽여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뒤로부터는 그런 게 무섭지가 않아요. 제 큰어머니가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큰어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몇 달 전에 저희 집 놀러 오셨다가 제가 마중을 나간 적이 있거든요. 고등학생 때. 근데 둘이 이렇게 저녁에 공동묘지 옆을 걸어가는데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 아, 큰어머니 전 어두운 데가 너무 무서워요 이랬더니 큰어머니가 야, 그런 게 뭐가 무섭냐? 야, 무서운 거는 이 세상에 사람이랑 건강 두 가지밖에 없어 이랬는데 진짜 그때 제가 뭔 말인지 그때 알게 된 것 같아요. 아, 진짜 무서운 건 그런 게 아니구나. 그리고 또 그 와중에 삼수를 엄청나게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면서도 마지막 한 달, 두 달을 제대로 하지 못한 거? 이 얘기는 진짜 그 누구한테도 한 적이 없는데 하... 그래도 얘기하니까 좀 후련하네요. 그래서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고 가장 힘들었고 가장 슬펐고 그리고 또 지금 생각해보면은 가장 나를 많이 변화시켰던 그런 일 년인 것 같아요. 제가 그 뒤로부터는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 사람을 보는 눈도 많이 바뀌었고 예전에는 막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아, 실패란 거는 누구한테나 올 수가 있구나. 사람이 항상 겸손해야 되는구나. <laughs> 뭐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긴 하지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잘 못한 거는 진짜 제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. 저 같은 사람이 되게 많을 거라는 것도 알아요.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위로를 주고 싶었고, 그래도 이렇게 힘들고 죽을 것 같아도 또 다음 기회가 있고 또 다음 스테이지가 있더라라는 얘기를 진짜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.
다들 힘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. 힘내라는 말보다 하휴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번에는 또 사수 영상. 아, 이래도 끝이 안 나. 이렇게 힘든 삼수 얘기를 했는데도 끝이 안 난다는 게 무섭지 않아요? <laughs> 다음 사수 영상, 오수 영상 돌아오겠습니다. <laughs> 돌아... 좀 보기 깝깝해도 기대해 주십시오. 다음에 또 봐요. 사수 영상, 오수 영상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막 무겁지 않으니까. <laughs>